경또야, 우리 더강 교도소에 잡혀 들어왔어.
도강교도소? 여기는 강력한 범죄자들만 들어오는 곳이잖아. 우리가 왜 잡혀온 거지?
육십만 또린이 분들에게 항상 웃기다는 죄로 또 잡혀 들어온 거야. 억울해.
뭐야, 말도 안 돼. 앞으로도 또린이 분들에게 계속 웃겨드릴 자신이 있는데. 음, 일단 여기서 더 강해지려면 훈련을 해야겠어.
좋아. 그런데 여기 들어오면서 상어 모자를 뺏겨서 대머리가 돼버렸어. 어, 슬프군. 빨리 탈출해야지.
너 누구야?
아, <laughs> 나 민또예요. 자, 일단은 여기서 운동을 해가지고 훈련을 하자. 여기 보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도 지금 훈련 중인데?
아니, 열심히 훈련 중이잖아.
어, 근데 여기 다가갔을 뿐인데 왜 위험이 뜨는 거지?
어, 뭐야?
설마 이 친구가 나를 때리진 않겠지? 어?
위험? 이거 뭐지?
뭐야? 어, 뭐야?
어!
잘못했어요! 이러지 마세요!
어! <laughs> 민트야!
설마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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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사 대 일이라니 비겁한 녀석들!
민트야! <laughs> 안 돼!
혁도야! 아! 아, 잘못했어요. 아! 아!
아!
패배. 아, <laughs> 이럴 수가.
민트야, 자존심이 너무 상해. 안 돼.
안 되겠어. 우리 훈련을 하자. 아, 찌찌, 마우스를 누르면 된대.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여기 밑에는 스타미너고, 스태미너가 달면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어.
휴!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지금 무게, 이게 높아질수록 지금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laughs> 너무 힘들다.
쓰러졌어.
아, 이제 저쪽에 가서 다른 훈련도 해보래.
다른 훈련?
어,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어, <laughs> 위험해.
자, 이번에는 턱걸이.
와, 다리에 엄청 무거운 걸 달았네.
아, 짜짜짜짜짜짜짜짜. 이거 지금 보니까 운동을 하면 어디가 강해지는지 보여지고 있어. 지금 등 근육이야.
등이 엄청 세지고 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짜짜짜짜짜짜. 어, 갑자기 근육이 생기는데 지금? 아, 아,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꼴까닥.
다른 쪽으로 가보자. 아, 이제 배고프다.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오, 이 친구도 조심해.
어, 배고파. 어!
여기 깡패 친구들밖에 없어.
안 쳐다봤어요.
여기 보자. 어, 밥을 주는 곳인가 봐. 음식을 하나 가져가기.
<laughs> 음식하는 사람이 근육이 엄청 많아.
<laughs> 고기다, 고기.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강할 수밖에 없나 봐.
아, 쭈쭈쭈.
여기서 이제 먹는 것 같아. 아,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아, 맛있어. 음.
어, 이게 지구력이 일밖에 안 올랐어.
에케케케케.
일단은 배고프지만 또 운동을 하러 가보자. 여기서는 어떤 운동을 하는 거지? 뭐야 이거?
어?
스쿼트, 스쿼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근육이 점점 단련될 거야.
땀이 난다. 아.
아! <laughs> 우리 진짜 엄청 약하다.
이쪽으로 가면은 뭔가 또 있나봐.
아저씨.
어, 아이템을 파시는 분 같은데 여기 돌리기 이거를 한번 눌러볼까?
어, 이거 뭐야?
오, 아이템.
오, 나 연필.
나도 연필. 자, 인벤토리 왼쪽에 있는데 연필을 장착하세요. 이거는 당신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아.
아, 이거 완전 무시무시한데.
안돼! <laughs>
저는 이걸로 공부하고 싶어요.
나도 이걸로 공부하고 싶어. 원래 공부를 많이 했어.
일단 배고프니까 밥 좀 먹으러 가자, 경또야.
<laughs>
근데 진짜 공부 많이 했니?
아, <laughs> 아 저기요.
아. <laughs>
<laughs> 비밀이야. 어, 배고파.
고기. 어, 고기를 좀 많이 준 것 같은데?
오, 세 개다, 세 개.
배고픈데 이것 좀 먹자. 아, 찌찌찌찌찌찌.
어, 배고파. 아, 쩌쩌쩌쩌쩌쩌쩌.
여기서 고기를 많이 먹어야 운동도 많이 할 수 있는 스태미나가 늘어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난 하루 종일 먹고 싶어.
밥도 먹었겠다. 이제 힘도 생겼는데 운동 좀 해볼까?
어, 운동할 시간이야.
어, 약한 애들이래. 약한 애들.
어!
근데 엄청 세 보이는데 조금만 이따 덤벼주지. 아.
운동하자.
일단 조금만 더 운동하자. 우리가 좀 약해 보여.
아들, 아들, 아들.
팔 근육을 길러, 경또야. 오, 근육이 나오고 있어.
야!
밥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스태미나가 엄청나.
아.
<laughs> 경또야! 아, 짜짜짜. 어, 좋아. 이 정도 운동이면 충분해.
<laughs> 운동 열심히 했어.
우리 팔 근육 보통이 아닌데.
아니, 근육이 생겼잖아.
자, 그럼 약한 친구들 한번 없애볼까?
음.
덤벼.
아니.
삼 대 일. 이 비겁한 녀석들. 덤벼!
아, 이겨주지.
야야야.
야!
오, 나 엄청 세졌어. 아니, 이럴 수가. 운동 조금 했는데 엄청 세졌는데?
<laughs>
좋았어. 경또도 이겼니?
이겼다.
업적. 약한 녀석들을 물리쳤대. 운동을 할수록 무게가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
어, 더 무거워지고 있네.
나 곧 있으면 삼십 킬로그램. 와, 어, 더 무거운 걸 들고 시작했어. 아우, 무거워.
어!
으차.
아.
<laughs> 어, 그래도 근육이 엄청나게 단련됐어. 다리 봐봐.
어, 다리에 근육이?
근데 우리의 단점이 있어. 지금 등이 너무 이상해.
<laughs>
등 운동을 하러 갑시다. 등 운동은 턱걸이가 최고지.
턱걸이 하자.
턱걸이 해볼까? 아, 찌찌찌.
아, 짜짜짜짜짜짜짜.
아까 밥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제 근육 한번 제대로 붙어볼까? 아, 진짜.
예!
오, 근육이 나타났어.
와, 벌써?
야, 힘들면 조금씩 쉬다 해주세요.
휴.
휴.
오늘 운동 엄청 많이 하는데?
<laughs> 평생할 운동을 여기서 하고 있어.
<laughs> 운동데이야.
아, 찌찌. 아, 아. <laughs> 너무 힘들다.
<laughs>
그래도 등 근육이 엄청나게 생겼어. 이 정도면은 이제 해볼만하지.
삼십 킬로그램.
아, 어, 이 친구. 이 친구도 좀 약해 보이는데 덤벼!
아,
삼 대 일이면 해볼만한데 사 대 일이라니 이 치사한 녀석들. 간다!
야!
오, 얘네 해볼만해. 한 명 쓰러뜨렸어. 아!
예! 발차기!
아, 잠깐만. 아, 잠깐, 사 대 일은 너무해.
안 돼!
아. 아, 이거 이기 보통이 아닌데?
아.
아, <laughs> 경또야 괜찮니? 안되겠다. 여기서 또 운동을 하자.
아니, 운동을 해도 지다니.
고기를 많이 먹어서 이거 스태미나를 많이 높여야겠는데 일단 운동합시다. 아, 진짜 진짜.
어, 네, 어, 네, 어, 네, 어, 네.
아, 둘, 아, 둘. 아, 자, 목숨을 걸고 운동하겠어.
예!
아.
<laughs> 아.
여기 셰프한테 팁을 주면은 고기를 더 많이 준대, 경또야.
어, 팁을 주자.
우리가 그래도 돈 좀 벌어놓은 게 있으니까 여기 팁을 주면 이제 음식을, 고기를 하나씩 더 얹어준대요.
자, 여기요, 팁.
좋았어. 팁 많이 줬다. 고기를 몇 개까지 주는지 한번 봐볼까?
고기 많이 주세요.
와!
와, <laughs> 몇 개 주는 거야?
한 일곱 개, 여덟 개 준 것 같아.
난 백 개면 되는데.
<laughs> 그럼 백 개 먹어보자, 여기서.
아, 짝짝짝.
일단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스태미나를 올릴 거니까 고기 백 개 먹을 준비하세요.
좋았어.
아, 쩌쩌쩌쩌쩌쩌. 아, 스태미나가 엄청나게 올랐어.
아, 짝짝짝짝짝. 휴, 엄청 많이 먹었는데?
자, 구십칠 스태미나.
어, 아, 짝짝짝짝짝짝짝.
자, 이제 구십구.
아까
자, 이거를 소화시키러 합시다. 이제 운동하면 됩니다.
운동을 또 합시다.
복근.
예!
계속 눌러. 와, 스태미나 엄청 많아.
어, 저, 어, 저.
아, 둘, 아, 둘.
제일 힘든 복근 운동.
<laughs> 와, 하나도 안 힘들어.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둘, 아, 둘, 아, 둘. 역시 고기를 먹고 해야 돼.
<laughs> 고기의 힘이야.
스태미나가 구십구라서 그런지 아무리 눌러도 지금 이게 사라지지가 않아요. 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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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원래 쓰러져야 되는데. 어, 네, 어, 네, 어, 네, 어, 네.
아, 둘, 어, 둘, 어, 둘.
<laughs>
아, 진짜 강해지기가 보통 아니다.
예!
아. 아니, 스태미나가 슬슬 바닥나고 있어. 안 돼!
고기의 힘이 떨어졌나봐, 민트야.
<laughs> 안 돼, 경또야.
아.
아, 나도 이제 한계야. 아. 아.
<laughs>
아, 진짜. 우리의 전투력이 여기 위에 나오고 있어.
어, 진짜네?
여기서 강해져야 어, 이 깡패 같은 범죄자 녀석들을 혼내줄 수 있어. 점점 더 무거워진다. 아!
안 돼! 삼십 킬로그램.
잠깐 경또야 멈춰봐. 와, 우리 봐봐. 이거 봐봐.
어.
엄청나게 세 보인다. 야, 덤벼. 아까 우리가 졌지만 이번에는 다를 거다.
덤벼.
일 대 일은 안 될까요?
<laughs>
가자! 오!
야!
와!
아니, 순식간에 두 명이나?
아, 근데 이 두 명이 너무 세.
아니, 얘네 <laughs> 운동을 너무 많이 했는데?
<laughs> 아니, 잠깐. 아! 아! <laughs> 잠깐, 두 명이 너무 세다. 아니, 다른 운동하러 가자, 경또야. 저 녀석들이 이기려면 특훈을 해야 돼. 아, 진짜.
특훈! 오늘은 특별 훈련이다.
근육을 골고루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예!
자, 등 근육. 아, 자, 무게 더 올려. <laughs> 경또야, 너 몇 개야 이거 도대체. 아! 아!
예!
아, 와, 힘이 지금 육백오십, 육백육십, 육백칠십, 아, 육백팔십. 아.
난 칠백.
자, 이제 한번 가보자.
휴.
<laughs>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가봅시다.
민또야. <laughs>
경또야, 나 목이 두꺼워졌어.
빨리 가자.
이 녀석들 덤벼. 왠지 이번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까의 내가 아니야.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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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세 명. 어?
아, 이 녀석이 대장이었나봐. 어, 얘는 못 이기겠는데?
민또야, 좀만 힘내.
아, 이럴 수가.
나 이겼는데?
아, 그래? 잠깐만.
<laughs>
경또가 지금 칠백이면 되는 거구나.
칠백이 이겼어요.
칠백이면 이길 수 있대요.
아, 민또 빨리빨리 운동합니다.
아, 자, 덤벼 다시. 칠백오십까지 만들어왔다. 아, 제대로 가주지. 사 대 일 다 덤벼. 아, 짜자자자자자, 와! 엄청 세졌어.
어, 네, 어, 네.
뭐야, 경또 운동하는 소리 들리는데?
어, 네, 어, 네, 어, 네.
일단은 약한 녀석들, 여기 있는 친구들 물리쳤고요. 그리고 방금 물리친 이 친구들,
여기, 여기 있던 친구들.
관리 등급 이 친구들 물리쳤고, 그 다음에 물리쳐야 될 친구들이 바로 이 친구들이야. 튼튼한 친구들.
이 친구들 아까부터 운동하고 있던데?
덤벼. 어, 좀 세 보이는데? 나도 엄청 강해졌다고.
이 정도쯤이야.
얘네 세 명뿐이야. 아! 아이, 잠깐 잠깐, 한 명도 못 이기겠다. 아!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아, 잠깐.
살려주세요. 아. 아!
얘네 왜 이렇게 세? 세 명인데.
아! 안돼!
아!
꼴까닥.
네 명이 아니라 세 명인데도 엄청나게 강력했어. 경또야, 근육 훈련이 답이야. 아, 근육 더 키워.
근육 더 키워.
아, 찌찌찌찌찌찌찌.
어, 네, 어, 네, 어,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얼마나 근육을 키워야 이길 수 있는 거야. 연필 말고 더 좋은 무기가 필요해요. 여기 돌려.
돌려.
연필이 또 나왔네.
돌려.
닌자 헤드밴드, 이거, 이거 왠지 탐난다.
<laughs>
이거 보자. 닌자 헤드밴드 장착. 아, 이게 장착이 하나밖에 안 돼, 경또야.
아.
장착. <laughs> 이거 <laughs> 엄청나게 강해 보이는데?
<laughs> 이거 뭐야. 웃기게 생겼어.
좋아, 이제 또다시 밥을 먹으러 갑시다. 배고픕니다.
<laughs> 닌자.
이 게임은 밥 먹고 운동하고 밥 먹고 운동하고 밖에 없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휴, 배고파.
고기 주세요. 아, 진짜.
상체가 엄청 두꺼워졌는데 하체는 좀 뭔가 비실비실한 것 같아.
어.
자, 운동을 하겠습니다.
간다.
자, 스태미나가 이제 백십삼이 넘어가 버렸어.
와, 다리 튼튼해지고 있어.
아! <laughs> 바지, 바지가 터지겠어, 경또야.
<laughs>
<laughs> 아니, 닌자 밴드를 끼고 지금 엄청나게 특훈을 하고 있어요.
야!
아, 아, 다리, 아, 다리 쥐난다.
간다. <laughs>
아, 아, 그래도 근육이 엄청 많이 생겼어.
와!
더 올려, 더 올려.
다리가 엄청 단단해졌는데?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휴!
바지가 안 터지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laughs>
아, 자, 죽을 힘을 다해서 운동해. 아, 아, <laughs> 너무 힘들다. 여기 왼쪽에 근육을 보면은 이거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어떤 근육 운동을 했는지 여기 나와 있어.
오, 많이 했구나.
어, 복부가 우리 너무 부족한데?
복부 운동 간다.
자, 복부 운동 갑니다. 여기서 이게 복부 운동. 아!
아, 네, 아, 네, 아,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복부 운동 해줘.
간다.
전투력을 얼마나 올려야 되지? 지금 경도가 천사백, 나는 천삼백.
아, 네, 아, 네, 아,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천오백 되면 한번 싸워볼까? 어, 힘들어. 좀 쉬면서 해야지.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았어. 나 이제 거의 천오백 된 것 같은데. 아, 자, 짜! 휴.
<laughs>
천오백 달성.
갑시다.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이쪽이야, 경도야. 어이, 덤벼. 아까의 우리가 아니다. 좀 무섭긴 하지만.
간다.
자, 간다! 아! 오, 아! 자, 한 명 물리쳤어!
안 돼!
아, 근데 잠깐 두 명, <laughs> 저, 저 친구 저거 계속 팽이처럼 도는데 이거 뭐야? 아!
<laughs> 뒤에 친구.
어, 저 뒤에 친구 뭐야? 아니, 이 정도로 했는데도 부족하다고?
아니, 운동 계속 했는데.
복근 운동을 더 해야겠어. 저 친구들을 이기려면 도대체 전투력이 몇이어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진짜.
음.
계속 눌러. 아, 진짜, 어, 곧 있으면 왠지 이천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격도는 벌써 이천이야?
휴.
됐어. 나도 이제 이천이다. 어이, 아까의 <laughs> 우리랑 또 다르다.
또 왔다.
가자. 자, 과연. 그러면 와!
어!
아니, 이천이 넘었는데 지금 두 명도 못 잡았. 아까 저 친구 계속 지금 신경 쓰여가지고 저 친구 때문에 못하겠네.
안 돼! <laughs>
<laughs> 아!
우리의 전투력은 이제 삼천!
삼천까지 키웠어.
아니 뭐야, 경또는 삼천백이잖아.
<laughs>
덤벼! <laughs> 이제 진짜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휴.
경또 먼저 싸우는 거 한번 봐볼까?
간다!
아, 이렇게 혼자 이렇게 이렇게 싸우고 있구나. 나도 일단 도와줄게, 경또야.
오! 안 돼! 밑에요!
왜 안 된다고?
대왕을 못, 못 물리쳤어.
아니 그래? 경또가 못 이기면 나도 못 이기는데 괜히 왔다.
아!
아! 오, 그래도 두 명까지 된다. 삼천도 안 된다니. 이 녀석이 진짜 강력한 녀석이었구나. 아!
너무 세!
아! 안 되겠어. 새로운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강력한 무기.
여기 삼천 원짜리 아이템을 하나 판대. 한번 사보자.
어?
과연! 어? 전투력이 무려 이천삼백오십이나 올라가는 아주 무시무시한 숟가락이야. 장착!
우와, 숟가락이라니. 나는 이천오백 올라간대, 전투력.
아니 경또 꼭 레슬링 선수 마스크 같잖아.
아, 뭐예요? <laughs>
일단 이 무시무시한 아이템을 장착했으니까 한번 다시 승부하러 가봅시다.
다시 간다. 우리 세졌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압도적으로 무기를 쓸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 녀석들은 지금 삼 대 일로 덤비고 있잖아.
지금 몇 번째 오는 거야?
덤벼! 어 뭐야, 됐다. 전투.
야!
아까의 우리랑 다르다. 이번에는 독숟가락이 있다고. 덤벼! 와!
아니! <laughs>
무기의 힘인가? 이겼어.
이겼다.
튼튼 범죄자들을 물리쳤어. 자, 다음 녀석들 어딨어?
아, 아니 뭐야. 얘네들 운동하는 강도가 센데?
극한 녀석들이래. 극한. 덤벼라!
음, 가보자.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우리 강력한 무기가 있다고. 이 녀석들 뭔가 보통이 아닌데? 덩치가 왜 이렇게 커?
안 돼! <laughs>
덤벼!
어!
아니 한 명도 못 물리, 못 물리친다고? 잠깐만. 아야야야야.
아니, 이럴 수가.
이 녀석들 연계 공격이 보통이 아니야. 아! 경또야, 드디어 지옥의 훈련을 끝마쳤어.
우리 전투력이 일만이야. 이제 아무도 무섭지 않아.
이 녀석들 아까 덤벼!
덤벼라.
바로 이겨주겠어.
허허허.
어허허허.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아! 아, 잠깐만, 뭔가 잘못됐어.
야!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안 돼!
전투력이 일만인데. 또린이 여러분들, 여긴 강력한 범죄자들이 운동을 하며 살고 있는 더강 교도소입니다.
엄청나게 훈련을 했지만 강력한 범죄자 녀석들을 이길 수 없었어요. 더 훈련해야겠어.
여기서 최종 보스는 바로 이 녀석들이에요. 이 녀석들까지 물리쳐야 교도소의 평화가 찾아와요. 어우, 위험해.
이 게임에 들어와서 제일 강력한 죄수가 되어서 더강 고- 교도소를 <laughs> 정복해보세요.
<laughs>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민뚜야, 더 훈련하자.
알겠어. 일단은 어깨 운동 시작.
예!
아!
<laughs>